안녕하세요. 하베스트락처치의 임재승 목사입니다. 우리 더콜 집회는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이 성회를 소집하시는 하나님의 calling, the call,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금식하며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부모의 마음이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이 부모에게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러한 집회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원하시는 자들, 또 누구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싶은 분들, 또한 다음 세대들 마음에 품고 그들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고 싶은 분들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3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대전 목원대 콘서트홀, 이곳에서 우리가 오후 1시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예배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하늘문이 열리도록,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다시 부흥의 불길로 타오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